내려놓기. 내려놓기 하는 방법은 각자 찾으세요. 어쨌든 찾으세요. 그래서 가아 백 플러스 자아 십, 요것이 영 점 구 이하로 떨어져야 드디어 저게 될 텐데, 다행스러운 거는 뭐냐면 우리에게는 어떤 능력이 있냐면 생각과 상상의 능력이 있어요. 우리에게는 다행스럽게. 그래서 뭐냐면 진아가 저렇다는 것을 막연하게 알아요. 그냥 자기가 생각해 보세요. 사랑 그랬을 때 사실은 나의 사랑이고 무, 조금 더 수련해봐야 무의식의 사랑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절수련을 통해서 나의 사랑을 하늘의식까지 높이라 그랬죠. 그죠? 응? 그렇게 돼야 드디어 아 그게 나의 진아 나의 하늘의식이구나. 요, 요게 뭔지 아세요? 이게 신이에요. 우리 모든 사람들이 얘기하는 신이 이겁니다. 이 세상 종교인들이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 다 인격화된 신. 네? 그런데 인격화된 신을 이거를 대상으로 하면은 내가 종이 되죠? 피조물이 되죠? 이거 벗어나야죠. 제가 뭐랬어요? 대상에서 자기로 가야죠. 내 안에 진아, 내 안에 신, 내 안에 신이잖아요. 그죠? 그거 발견하라니까요. 그럼 뭐라고 했어요, 제가? 이때의 진아는 제가 뭐랬어요? 초월의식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 이거와 같은 개념으로 보면 뭐예요? 초월 능력이 생기는데, 이 초월 능력은 뭐예요? 현상계 뿐만 아니라 비물질 고차원계 창조 능력이에요. 현상계를 초월해서 현상계뿐만 아니라 비물질 고차원계까지도 내가 인지하고 그 진화의식을 쓰면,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제가 절수련에서, 그래서 제가 첫 배는 뭐예요? 일, 처음에는 나, 내가 절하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뭐라고 했죠? 무의식, 기식을 통해서 자아가 절하게끔 맡기라고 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절할 때 뭐라고 했어요? 예. 무아 상태에서 하늘의식 진화가 저절로 절이 되게끔 하라고 했죠. 그럼 제가 절수련을 이렇게 정리해서 하고 있는 이유는 뭐겠어요? 제가 표면의식 다 알고 있어요. 제가 무의식 이제 알고 경험도 하고 존재도 같이 해봤잖아요. 네? 그랬으니 이제 진화를 느끼기 시작해서 이게 나옵니다. 이, 이게 저한테 떠오르는 생각. 이거 어저께 정리한 거예요, 이거는요. 어저께 언제, 어이, 오늘 가서 뭔 얘기를 하긴 해야 되는데 마음 공부를 어떻게 시키지? 하고서 이거 그냥 바로 썼어요, 바로. 그냥 바로 거기서 그냥 바로 종이에다가 그랬어요. 네. 네. 그래서 생사순환 절순환 할 때 이 체험을 하라는 거예요. 내가 내 의식으로 영혼으로 결합돼서 내가 어떻게 태어났어? 어떻게 이 땅에 부모 만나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해서 아기로 태어났어? 어떻게 배웠지? 음, 나도 성인이 됐구나. 그래, 내 뜻을 펼쳐보자. 다 펼쳐놓고 보니까 오, 나의 영혼의식이 이렇게 나를 이분을 만들었구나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식을 기식을 해서 내 기식을 해야 기가 절하지. 운기로. 기식을 하라는 이유는 뭐냐면요. 요거 운기를 하라는 거예요. 운기로 절을 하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기, 기운을 기, 기를 꽉 채우고 있으면 들려요, 저절로. 저절로 손이 들려요. 이 기운으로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때 떠오르는, 그, 그러면 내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러면서 고요하게 선정 상태에서 절을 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있다. 감정들이. 아, 내가 전생에 나의 무의식은 이러한 생각, 이런 감정, 이러한 욕심을 가지고 있구나. 그걸 느끼고 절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아, 이랬구나 라고 해서 그럼 하늘은 뭐였지? 하늘. 음, 하고서 이제는 하늘에 그때 저걸 떠올리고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것이 점점점 강해지겠죠, 내 안에서. 그러면 드디어 내 하늘의식 진화를 이렇게 인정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요, 하늘의식, 여러분들은 여기까지도 이제 관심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제가 하는 거는 뭐냐면요. 저는 이걸 합니다. 저, 저는 하는 게 이거예요. 저는 이걸 통해서 혼과 영혼은 저는 구분했죠. 분리했어요. 저 수련을 통해 수련 과정에서 혼과 백은 분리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연습하는 게 뭐냐면 혼과 영을 분리하는 작업이에요. 혼과 영을 분리 작업을 하고, 내 의식이 낮으면 나는 윤회하는 백에너지 찾아서 몸을 나는 환생한다고 나는 보고 있고요. 저는 제 스스로 알고 있는 것은 저는 이미 환생은 안 합니다. 윤회를 벗어났습니다. 저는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하는 거는 뭐냐면 내가 몸을 갖고 있어서 지금 내가 수련하고 있다. 이게. 몸을 갖고 수련하는 건 뭐예요? 수련을 통해서 내가 느낌을 자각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어요. 자각을 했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그런데 그동안 제가 했던 게 뭐냐면, 야 그래 내가 몸을 놓고 영혼만 남았을 때, 그래 그럼 이번 생에서 나의 의식의 수준이 요 정도야. 그래 그거 딱 놓고 갔어. 그래 오, 오진 않는다. 거기서 뭘 어떻게 한 거지? 뭘 물론 좋긴 좋지, 편하고. 시간도 없고 공간도 없는 거기 상태에서 뭐, 거기서 뭐 하겠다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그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제가 한 게, 하는 게 뭐냐면 혼과 영을 분리해서 나의 영혼의식을 이거를 고급화해요. 이거를 해탈 열반으로, 열반의식으로 가고요. 하고, 그 다음에 내가 혼을 놓고 갈 거냐 갖고 갈 거냐 지금 요, 요, 요 중인데, 혼을 가져갈 때는 제가 혼을 영화합니다. 혼을 영화해요. 그거 가능합니다. 왜냐? 빛에서 입자화가 됐기 때문에 이 혼은 거기에 빛이 아닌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고요. 근데 이 상태는 저급하다는 거예요. 저급한 영 상태라는 거예요. 제가 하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 나의 영의식을 저는 고급화해서, 고급하게 해서 제가 뭐를 할 거냐면 저는 본래의 근본 영과 하나 되기, 하나 되는 그거를 저는 하겠다는 거예요. 저는 그걸 갈지 아니면 느끼고만 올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하는 게 뭐냐면 천부경에
일시 무시.
마지막에 저는 이렇게 하자고 하는 건데, 요게 뭐냐면요. 요게 바로 절대 신의 진화 과정이에요. 이것이, 이것도 신, 나의 진화도 결국은 인격화된 신이라고 했는데, 절대 신은 인격화, 인격화되지 않은 상태거든요. 근데 이때는 무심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뭘 했냐면 본심, 본, 태양, 악명 그랬어요.
우주 절대, 절대신의 본은 근본은 심이요. 심이라고 그랬어요. 그것은 크게 빛나고 밝고 환한 사, 상태다 이게. 존재의 상태다 이게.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이렇게 해서 하고자 뭐예요? 여기서 수련하는 게 뭐예요? 를 이렇게 됐죠. 본심 본태양명하니 내가 수련을 통해서 인중 천지일하여 그 일이 무의 상태로 되겠다. 그 뭐예요? 이때 무는 뭐예요? 본심이지만 무심입니다. 절대신의 시작의 상태예요. 근데 지금 저한테, 나한테, 나한테 이 수련을 통해서 신성이 있음을 알고 그 천지성을 하나로 합쳐졌잖아요. 수련을 통해서. 그렇게 된 나는 뭐예요? 무는 뭐예요? 지혜가, 경험을 통해서 지혜가 갖춰진 진화된 신이라고요. 나는. 진화된 개체신이에요. 그러면 절대신은 자기의 목적이 뭐예요? 진화잖아요. 근데 내가 진화된 개체신이 있잖아요. 그러면 절대영에서 나를 하나로 인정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절대신은 경험이 없는 무의 상태였는데 신 자기를 분화해서 분화영으로 만들어서 나한테 넣어줘서 내가 개성체의 존재로서 이러한 수련 과정을 다 거쳐서 내가 진화된 개체신이 되니 자기의 목적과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맞아요.
그래서 저는 신과 인 합일이 되는 가능한 경지로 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거를 이제 저는 이거는 결정할 거예요. 내가 이러한 경지가 됐을 때 내가 만약에 신인 합일된 나의 경지가 어떻다고 느껴져서 그것이 아 이런 거구나 해서 나름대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상태라면 제가 요렇게 해서 저리 갈 거고요. 제가 만약에 이렇게 지금 돼서 해보니 아 그래도 좀 더 어, 여기하고 연결은 돼 있지만 연결은 돼 있지만 연결을 하자. 연결을 하지만 나는 이 중생계에서 이 존재들을 이끄는데 내가 진화의 역할을 하겠다라고 할 때는 제가 그런 역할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이거를 느끼려고 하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여기까지는 되는데 이렇게 여기까지 됐어, 바뀌었어. 그럼 내가 나도 진화된, 이제 저도, 저는 이제 지금 인정을 해요. 나도 신, 이미 신이라는 걸. 저도 이미 인격화된 신이라고 저는 인정합니다. 여러분 다 인격화된 신이에요. 자기가 모를 뿐이지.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절대 영, 절대 신의 상태에서 나를 하나로 손을 잡아주는 상태를 나는 일단 될 거예요. 거기까지. 가되 내가 그리 갈 거냐 여기에 머물 거냐. 응? 이건 내가 결정할 거예요. 이 상태. 이 상태에서 여기 있을 거냐 이리 갈 거냐는 그건 제가 그때 결정할 거고요. 그땐 저의 느낌을 제가 느껴보고 어떤 상태인가가 경험하고 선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게 저예요. 예, 예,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이제 끝내기 전에
명강이었습니다. 참 대단.
제가 수련을 통해서 명상과 선정을 통해서 상단, 여기서 이제 상단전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렇게 활성화시킬 거냐에 대한 방편은 얘기 안 했어요. 저는 그 방편을 수없이 썼습니다. 제가 이런 것들이 떠오르기까지는 그냥 뭐 공부하고 누구 책을 보고 계속 지식을 받아서 한 것이 아니고 제가 그런 걸 통해서 제가 상단전 수련을 계속 하면서 계속하고 하고 하면서 하니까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정보를 주는구나. 정보를 준다. 그러니까 내가 의식이 땅에 머물러 있으면 오 차원에서 나한테 정보 줘봐야 뭔 상관이겠어. 오 차원에서 이 차원 축생한테 정보를 줘봐야 걔가 느끼고 알고 걔가 삼 차원, 사 차원 가겠냐고. 못 갑니다. 제가 삼 차원계에서 수련을 하면서 이렇게 의식을 계속 계속 열고 개발하고 개발하고 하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저 차원계에서 나한테 그쪽 정보를 축, 축 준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저 이런 상태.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어디로 연결해야 돼요? 이, 이거, 이거, 이거를, 이 수신 장치를 물질 현상계에 머물러서 이거를 송수신할 거냐, 아니면 비물질 의식계, 의식, 어, 어.
둘 것이냐, 이, 이 송수신 장치를 의식계에 송수신할 거냐, 이거에 따라서 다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할 때 지금 현재 자기가 어디 있는가를 보고 내가 현재 하고 있는, 나는 이거 송수신, 이거 물질 송수신도 못할 수도 있어요. 물질계 송수신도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자기를 높여서 이렇게 해서 가시면 뭔가.
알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진
사진 좀 찍겠습니다.